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스몰리그에서 나온 어, RC 이백이십 B 바이컬러 어, LED 지속광 조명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조명 같은 경우에는 보웬스 호환 마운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그런 액세서리죠. 그 액세서리를 걸 수가 있는 어, 그런 지속광 조명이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더불어서 이백육십 와트의 소비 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고광량의 어, 엘이디라고 할 수가 있고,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어, 일 퍼센트씩 광량 조절이 가능하고, 어, 이천칠백 켈빈에서 육천오백 켈빈까지 어, 이 색온도까지 조정 가능한 그런 어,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기본적인 포장은 가방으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 가방에 있습니다. 이 가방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어, 내용물 같은 경우에는 본체 그리고 전용 reflector, 이거 hyper reflector라고 부르는데 뭐 아무튼 reflector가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어댑터, 전원 케이블, 어, 사용 설명서, 그리고 보호용 커버, 뭐 요렇게 아주 간촐한 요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물론 조명에서 뭐 특별히 많은 이런 액세서리가 필요한 건 아니지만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필요한 것들은 다 갖추어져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물론 추가 액세서리를 구입을 하면은 V마운트 배터리 어댑터를 구입을 해가지고, 어, 일반적인 가정용 이백이십 볼트 전원이 아니라 배터리를 이용을 한, 어, 그런 조명도 가능하지만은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어, 이백이십 볼트 어댑터를 이용한 그런, 어, 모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모양새라든지 아니면 디자인 뭐 요런 것들을 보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 어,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일반적인 LED 지속광 monolight 디자인을 따르고 있고, 특히 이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튼튼하고 잘 디자인된 그런 위치에 있다. 요즘 요렇게 디자인하는 게 대세기도 하고, 어, 실제로 써보면은 상당히 편리한 부분이죠. 어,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팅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후면부에 이제 LED 창이 있고, 여기 이 창에 모든 조명의 세팅 값을 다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조절할 수가 있는 손잡이는 두 개가 있는데, 어, 둘 다 이렇게 로테이션 돌리거나 아니면 꼭 눌러 가지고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을 전환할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왼쪽에 있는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켈빈 값과, 어, 광량, 광량을 퍼센트로 조정을 하고, 어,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 특수 기능, 뭐 에프엑스 기능이라 그래가지고 뭐 번개치는 장면이라든지, 어, 뭐 이런 연출을 할 때 사용하는 것들을, 어, 조정하는 손잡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파워 커넥트 부분이 있는데, 요걸 가지고 이제 뭐 캐논 잭이라 그러는지 엑스엘알 잭이라 그러는지 요렇게, 어, 락이 걸려 가지고 한번 딱 꼽으면은 딸깍하고, 어, 들어가게 되어 있고 쉽게 빠지지 않게 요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어, 물론 제 취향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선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누가 발로 들고 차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좀 빠지는 이런 디자인을 선호를 하지만은, 어, 그렇게 빠지면은 이렇게 촬영하는 도중에 조명이 팍 나갈 수가 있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빠지면은 들고 찼을 때, 어, 조명이 넘어간다. 어, 그렇지만은 이거는, 어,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어, 선택해야 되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어, 이 스몰리그 같은 경우에는 빠지지 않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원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똑딱이, 똑딱이 스위치로 되어 있는데, 어, 저는 이렇게 똑딱이 같이 굉장히 단순하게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는 전원을 굉장히 좋아한다. 어, 이거는 눈 감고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런 전원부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전원부 디자인은 똑딱이 스위치 아주 잘 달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전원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 볼트에서 삼십 볼트까지 이렇게 굉장히 넓은 레인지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자작을 한다든지, 어, 뭐 다른 종류의 배터리를 사용을 할 때, 어, 굉장히 쉽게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점, 어, 이런 점은 상당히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말씀드렸듯이 소비 전력은 최대 광량으로 했을 때 이백육십 와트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배터리를 가지고, 어, 한 시간 정도 운용하려면은 상당히 큰 배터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어, 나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 보웬스 호환 마운트 같은 경우에는 이 중국산 다른 제품들 보면은 이게 마운트 가공을, 어, 대충 해가지고 살짝 작거나 살짝 크게, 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뭔가, 어, 조금 이 기계적인 결합이 이 안 좋은 부분이 많은데 이 스몰리그에서 만든 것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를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는 표준대로, 어, 이 보웬스 호환 마운트 굉장히 단순한 구조지만은 잘 만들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체결락, 이 체결락 역시, 어, 굉장히, 어, 뭐랄까 이렇게 잘 움직이고, 어, 신뢰도 있게, 그리고 걸리는 소리가 딸깍 이렇게 조금 크게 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reflector, 어, 이 스몰리그에서는 hyper reflector라고 그러는데 이게 진짜 하이퍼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요렇게 보면은 이 반사되는 요 부분을 굉장히 잘 계산을 해가지고 만들었다. 어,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일반적인 reflector와 비교했을 때, 어, 크게 다르진 않지만은, 어, 슬림한 디자인, 슬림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다. 요 점이, 어, 장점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만듦새 요런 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써보니까는, 어, 굉장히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고, 어, 이 다른 어떤 흉악한 제품들에 비해서는, 어, 믿고 쓸만한 그 정도의 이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네, 그 다음에 이 온도가 올라가면은 안에 내장된 팬이 돌아가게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삼십 데시벨 정도의 이제 소음을 낸다고 하니까는, 어, 그렇게 촬영에 거슬리는 그런 지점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제가 있는 스튜디오에 에어컨이 항상 돌기 때문에, 어, 이거 소리가 에어컨 소리에 묻혀가지고 전혀 들리지가 않아서, 어, 녹음한다거나 이런 거는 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어, 요거는 뭐 패스했습니다. 굉장히, 어, 조용한 팬이다. 어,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성능을 알아볼 건데, 이 성능 같은 경우에는 이 스펙 시트에 써져 있는 것들이 다 맞는 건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검증을 해 봐야지 이 조명이 어, 실제로 좋은 조명인지 어, 나쁜 조명인지 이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이 제조사에서 말하는 최대 발광량이 이제 reflect 없이 팔천육백칠십 럭스 정도 나오는데, 어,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보면은 어, 팔천구백이십 럭스 정도 나온다. 그래서 어, 조금 올라가는 요 정도는 이제 오차 범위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어, reflect를 씌웠을 때는 팔만 사천오백 럭스 정도 나온다고 했는데, reflect를 씌웠을 때 제가 측정한 값은 칠만 칠천구백 정도다. 한 칠만 팔천 정도 되는데 한 칠천 럭스 정도, 요 정도는 이제 오차 값에서 어, 조금 모자란다. 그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다른 뭐 이렇게 과대광고하는 이런 험악한 이런 제품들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 훌륭하게 이 스펙을 잘 지키고 있다. 어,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이게 이제 우리 카메라 세팅, 이게 럭스로 보면은 이 사진 찍거나 이러면은 잘 감이 안 오기 때문에 어, 카메라 세팅 값으로 어, 환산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이 피사체의 이 조명이 일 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을 때 아이에스오 백으로 놓고 어, 이백오십분의 일 초 그리고 에프 팔, 어, 요렇게 촬영을 할 수가 있다. 요러면은 카메라 세팅 값으로 적정 노출이 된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광량 자체는 지속광 조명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 소비 전력이 말해주듯이, 어, 굉장히 센 광량을 보여주는, 어, 그런 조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게 이 LED 조명 같은 경우에는 이 나오는 빛의 스펙트럼이 고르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색 재현력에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 CRI 값이 중요한데, 이 가장 기본적으로 이 우리가 사진이나 영상에 사용할 때는, 어, CRI 값이 이제 구십오 이상이, 어, 되어야지 이제 어느 정도, 어, 전문적인 작업을 할 때 크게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어, 하는데, 이제 요 CRI 값을 제가 일일이 다 측정을 해 봤어요. 어, 보시면은 이 이천칠백 켈빈 가장 낮은, 그러니까는 가장 오렌지색으로 보이는, 어, 빛으로 했을 때, 어, 백 퍼센트일 때는 구십육 점 삼에서 쭉 가가지고 구십칠 점 오, 어, 이 CRI Ra 값입니다. Ra 값. 어, 요 정도 나오기 때문에 뭐 스펙보다는 훨씬 더 높은, 어, 이런, 어, CRI 값을 보여준다. 요렇게 볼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이 색온도별로 이제 삼천오백 케이, 그 다음에 사천오백 케이, 그 다음에 오천오백 케이, 그 다음에 육천오백 케이 전부 다 봤을 때도, 어, 전체적으로 이 스펙 시트에서 말하는 이 구십오 이상의, 어, CRI 그 Ra 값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색 재현력 자체는, 어, 훌륭하다. 그래서 색온도 낮은 칼빈 값에서 높은 칼빈 값까지 전체적으로 고르게, 어, 이 스펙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발광량별로, 어, 이 색온도가 얼마나 정확하게 지켜지고 있는지 이 뒤에 보이는 이 세팅 값이랑 실제로 제가 측정한 이 값이랑 요거를 봤는데, 어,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깜짝 놀랄 정도로, 어, 엄청나게 잘 만들어졌다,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천칠백 켈빈부터 보자면은 저희 이 일자의, 어, 완벽한 일자의 이 그래프를 보이듯이 삼 퍼센트까지 측정을 했거든요. 어, 이렇게 보자면은 굉장히 훌륭하다. 어, 뒤에 있는 뭐 요런 이제 숫자 값, 백 단위 값까지는 이제 오차 허용 범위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 어, 이런 어떤 색온도 정확성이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이백 켈빈, 이백 켈빈. 그러니까는, 어, 이게 뭐 내가 지정한 값에서 위로 이백, 아래로 이백이니까 총 사백 켈빈이라고 본다면은 이 전문가급 이 조명 장비가, 어, 이 스몰리그에서 나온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색온도 정확성 같은 경우 굉장히 놀랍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조금 딴 얘기를 하자면은 그 이전까지는 저는 이런 바이컬러 이런 조명 제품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특히 LED 바이컬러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값을 내가 측정을 해보면은 이게 엉망진창이에요. <laughs> 엉망진창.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못 쓰겠다 이랬는데, 어, 최근에 나온 이 스몰리그 알씨 이백이십 비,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컨트롤 능력이 굉장하다. 어, 세월이 많이 발전했구나. 이 기술의 발전이 놀랍다. 이렇게, 어, 저는 느꼈습니다. 어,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광량 정확도죠. 이 광량이 세팅 값대로 그대로, 어, 나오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측정한 값들, 값들이, 어, 각각 한 스탑씩 요렇게 이제 측정을 해 봤는데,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천칠백 켈빈에서도 굉장히 정확하고, 어, 삼천오백 켈빈도 마찬가지고 사천오백 켈빈, 어, 오천오백 켈빈, 어, 육천오백 켈빈, 어, 거의 완벽한 이런 광량 컨트롤 능력을 보여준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물론 이 광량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은, 어, 이런 바이컬러 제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잘 지켜지는 게, 어, 드물거든요. 물론, 어, 이 스몰리그에서 나온 이 알씨 이백이십 비, 어, 이 제품 역시 여기 보시면은 요게 이 점 팔이, 어, F가 이 점 팔이 나와야 되는데 이 점 일이 나오죠. 그래서, 어, 가장 낮은 이런 어떤 그 색온도에서는, 어, 조금 이 마지막 단 이 삼 퍼센트에서는 약간 광량 컨트롤이 문제가 있지만은, 어, 나머지, 나머지 이 색온도에서는 거의 대부분이, 어, 완벽하게 이렇게 지켜주고 있으니까, 어, 이 광량 컨트롤 같은 경우에 굉장히 신경을 써서 잘 만들었다. 어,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총평을 하자면은 제가 봤을 때 이 조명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바이컬러 제품 중에서, 어, 최근에 이 제가 이 측정해 본 제품 중에서는 가장 깜짝 놀랄 정도로 완벽한, 거의 완벽한, 어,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 A 플러스 등급, A, A 플러스 등급을 줍니다. 물론, 어, 이 스몰리그에서 이렇게 의뢰를 줘가지고 제가 돈을 받고 측정을 하지만은, 어, 그럼에도, 어, 제가 주는 점수는 까칠하죠. <laughs> 까칠하기 때문에 어, 다른 데서는 이런저런 거 한다 이러면은 이거 원래 의뢰 준다 그러다가 이제 말거든요. 그런데, 어, 이렇게 자신 있게 저한테 보내준 거 보면은, 어, 나름 이렇게 잘 만들었다. 어, 기술의 발전도 대단하고, 어, 스몰리그에서 나온 RC 이백이십 B 같은 경우에는, 어, 고성능 전문가급의, 어, 지속광 조명이다. 어, 저는 그렇게, 어, 평가를 합니다. 어, 거기에 더불어서, 어, 이런 어떤 전문가급 고성능, 어, LED 조명 장치임에도 불구하고 이 스몰리그가 그동안 리그만 쭉 만들어 오다가, 어, 이렇게 이 조명에 처음 뛰어들어서 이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가성비, 이 가성비 역시 나쁘지가 않다. 가격 역시, 어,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조명 시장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어, 진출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앞으로도 이 더 좋은 조명, 어, 더 저렴하게 이렇게 스몰리그에서 계속 나왔으면 하고요. 어, 제가 봤을 때 이 조명 같은 경우에 일반인이라든지 전문가, 어, 어떤 분이 사용하시더라도, 어, 크게 만족할 만한 그런 조명이다. 어, 저는 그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